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 그 한 번 남을 거 삼겹살 남아, 남았습니다. 구독자님들. 연속 삼 일 삼겹살 저녁 먹방. 뭐 하루에 한 끼를 먹지만 삼겹살 고기를 먹는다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구독자님들. 야, 빠! 밥이 좀 모자라다. 너 오늘 좀만 먹어라. 나도 조금밖에 없어. 이거 봐. 아, 미치겠다. 너도 조금이고 밥을 내가 못했어. 밥이 마, 많은지 알았는데 조금밖에 없네. 얌전히 앉아. 빠. 얌전히 앉아야지. 어. 최후의 만찬이다. 내일부터는 라면 먹자. 너는 이제 사료만 먹어. 삼겹살 밥은 오늘, 오늘까지만. 삼겹살 밥은 오늘까지만이야, 아빠. 알았어? 최후의 만찬이니까 디씨님이 그 하이트 맥주 사온 게 있는데 이거 한 잔 먹자. 어? 김치찌개. 김치찌개에다가 아, 이게 마늘이 많이 남았더라. 이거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이것도 다 꺼버려. 마늘이 이게 남자 이게 정력이 엄청나게 좋다는데 마늘은 잘 안 먹는데 남았으니까 구워서 먹자. 먹고 그러면 이렇게 다 됐고 참기름에 다 됐네. 음. 잠깐만. 가스가 없지. 음. 구독자님 한 잔 먹을게요. 맥주 하이트. 아유, 시원하다. 소주는 안 먹을게요. 아우, 안경을 오랜만에 샀더니 어지럽네. 아, 이 코로나 때문에 문제야. 일을 가야 되는데. 아, 용역에서 그 사람들이 그게 외국 사람도 있고 해갖고 이게 문제네. 일도 가야 되는데. 일단 있잖아, 빠. 일단 누나가 그 전기를 봐, 받으려고 누나 가게 오라니까 가게 오면은 일당을 십만 원 준다 그랬어. 자기 거 봐주면. 그러니까 일단 거기 가서 십만 원 받아갖고 생활을 하자고. 야, 가스를 이거 어제 새 거를 넣었는데 왜 고기 한 번 꺼 먹었는데 가스가 왜, 어, 왜 이렇게 되지 이거?
가스가 이거 왜? 아니, 가스가 왜 이래 이거? 아니, 아, 고기 한 번 꺼먹었는데 가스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우리 빠기는 먹을 때 안 보챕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성질이 더러운 걸 알거든요. 얘 성질도 마-, 만만치 않은데 이게 좀 크더니 이게 승질이 좀 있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 빠기 진돗개의 성질보다 제가 성질이 더 더럽기 때문에 저한테 이거 와서 깜짝깜짝 안 하잖아요. 제가 고함 지르면 걔가 사시나무 떨듯이 <laughs> 벌벌 떨어요. 이게 제 성격을 하니까 지가 가만히 있잖아요. 먹은 데 왔는데 여기서 막 주둥이를 막 디민다. 용서가 안 됩니다. 때리진 않지만 제가 고함을 질러버리거든요. 고함으로 제가 구독자님 그 박명수의 그거 윽, 윽박 개그 있죠. 윽박 개그. 예, 예전에 했었잖아요. 박명수 씨가 윽박 그 호, 호통 개그. 호통 개그처럼 제가 그렇게 목성이 또 제가 우렁찹니다. 왜 그냥 군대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 구령법. 구령법을 제가 하, 그 하사관 때 했기 때문에 이 목소리가 우렁차거든요. 그 때문에 목소리로 죽여버리는 거지 뭐. 목소리로. 잘 보세요. 제가 어, 어, 어느 정도 놀라냐. 빡! <laughs> 귀가 이렇게 돼. <laughs> 보셨죠? 빡! 보셨죠? 이렇게 됩니다. 이 정도로 이게, 이게 뭐 목소리 이 귀가 이렇게 뒤로 완전 적혀지면서 지금 놀랬잖아요. 지금 봐봐요. 제가 또 왜 저러지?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러잖아요. 제가 구령법, 그 구령법 부대 차려! 놀라죠? 구독자님들? 목소리를 죽여버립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밥상머리에 와갖고 깜짝거린다. 용서가 안 되는 거죠. 기다리잖아요, 제가. 주인의 서, 그 주인의 그 성격을 알기 때문에 얘가 기다린단 말이에요, 구독자님들. 빠! 있어봐. 오늘은 고기가 몇, 몇 개 없으니까 두 개만 먹어. 오케이? 밥도 조금밖에 없어. 잘라갖고.
사료 먹지, 고기, 그 삼겹살 밥 먹지, 간식, 저 오리고기 날개 먹지, 오리 목뼈 먹지. 참 행복하다. 됐어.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나 아홉 개 먹고 너 두 개 먹고, 그럼 공평한 거야. 너 몸무게야, 너, 너 십 킬로그램밖에 아, 너 안 나가고 내가 지금 육십오 킬로그램이니까 내가 여섯 배를 먹어야 돼. 빠, 그렇게 생각 안 하냐? 빠? 그러면 잠깐만. 물을 좀 타줘야 돼. 목 맥혀서 안 돼, 이거. 너 체하면 안 되니까. 물을 좀 타갖고. 빡 앉아. 빡 앉아. 빡 앉아. 분명히 말했다, 앉으라고. 빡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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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집중해. 앉아. 안 준다. 내가 분명히 내가 한 번 말하면은 딱 빠르게 먹을 수 있는데 너는 참 그거 참. 그렇지, 앉아. 그렇게 딱 앉으면 빨리 먹을 수 있는 거야. 서서 네가 개겨봤자 더 고통스러워. 먹어. 네가 먹어야 내, 내가 먹지. 됐고, 잠깐 숟가락을 다른 걸로 새 거 갖고 오자. 아우. 야, 내가 옛날에 구령법을 엄청나게 잘했는데 지금 이제 세월이 흘러가고 잘 안 되네. 이게 목소리로 구령을 내면 안 되는 건데 배로 해 구령법을 넣어야 되는데 참. 아, 천천히 먹어. 내일부터는 없으니까. 음미하면서 먹어. 허겁지겁 먹지 말고. 최후의, 최후의 만찬이야. 내일부터 라면 먹어야 돼. 이렇게 하고 다 됐지 그럼. 이렇게 하고 구독자님 먹어볼게 이제. 이게 뭐지 이거? 이게 젓가락이 이렇게 내가 네 개 갖고 왔지 이거? 정신 못 차리네. 아우, 젓가락 설거지하기도 귀찮은데. 하고 상추.
야, 오늘은 그 마늘이 추가됐어. 빠. 먹을 게 한 가지 더 있네. 마늘. 아, 꺼버려. 잘 먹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아, 어지러워. 아. 안경을 저 쓰다 안 쓰다 하니까 그냥 어지럽네, 안경 쓰면. 아우. 야, 이제 드시님 이거 어디서 산 거지? 이거 택배 주나 이거? 아, 김치찌개 너무 맛있다 이거. 타도. 아. 솔직히 이거 우리 엄마가 끓여주는 건 더 맛있네. 묵은지 이거 김치찌개는 김치가 맛있어야 맛있는데 이거 묵은, 묵은지 이게 엄청나게 맛있네 이 집. 고기도 이게 맛있고. 아, 이 새끼 고기 한 점 먹으면 밥을 다 먹어. 아, 응? 우리 집은 개나 사람이나 물고기나 없어서 못 먹어. 아.
다 먹었으면 얌전히 앉아있던가 누워있던가 엎드려있던가 셋 중에 하나이다. 빠! 너 호피무늬 저거 있지? 싸가지 없는 애. 옆집에, 할아버지 집에. 그거의 등치를 내가 보니까 앞질렀어. 생후 사 개월하고 보름 된 게 이 년생 호피무늬의 등치를 앞질렀어. 내가 봤을 때 굳이 호피무늬하고 너랑 붙을 필요가 없을 것 같다. 호피무늬가 죽을 것 같아. 빠기가 지금 오, 이제 삼월 팔일날 오 개월이 됩니다. 그러면 오, 내가 봤을 때 너 일 년까지 갈 필요도 없어. 칠 개월 정도 됐을 때 두 달만 더 키우면 그냥 호피무늬는 얘랑 붙으면 죽어버려 저건. 그래서 야 그냥 참자. 응? 복수혈전은 그 그냥 가서 목줄하고 가서 으르렁거리는 거만 한번 찍자. 구독자님들 어제 그 얘가 그 밤 아홉 시에 그 짖은 거는 으르렁거리고 한 거는 제가 보니까 귀신이 아니고 구독자님들 아침에 보니까 그 빠기 사료통이 바깥에 있었는데 그 사료가 조금 남았었거든요. 그게 깔끔하게 다 없어졌더라고. 제가 볼 때 고양이에요, 고양이. 길고양이. 그게 와서 사료를 먹고 가는 거지. 밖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그거, 그거 고양이가 엄청나게 발소리가 아, 아, 사뿐사뿐 댕겨서 발소리가 안 나는데 어떻게 얘 청각이 그렇게 좋지? 그리고 제가 그 뭐야 방에서 휴대폰으로 유튜브 그 게임 영상을 보느라고 그 핸드폰 소리가 엄청나게 시끄럽게 났었는데 밖에 있는 고양이 발자국 소리를 그 게임의 그 소리를 그 뚫고 얘가 그거를 드러내네. 엄청나게 청격, 청각이 엄청나네.
나 화장실 가. 나가 이제 빠, 빠. 똥 싸고 와 빨리. 빠. 똥 싸, 똥 싸. 밥이 부족합니다, 구독자님. 아, 밥 했어야 되는데. 아, 깜빡깜빡하지. 빠개가 등치가 엄, 엄, 엄청나게 좋습니다, 구독자님들. 어깨가 떡 벌어지고 운동을 해갖고 이렇게 먹고, 제가 이거 치우 그 설거지통에 담가놓고 치우고 밤에 자기 전에 닭다리 있죠, 구, 구, 구독자님 닭다리 생닭다리 그거 샀잖아요. 그거를 빠기를 한 개를 더 먹이고 재웁니다. 그러니까 저놈이 지금 엄청나게 잘 먹기 때문에 완전 곰이에요, 곰. 등, 등치가 그러니까 제가 들려가면 오 개월도 안 됐는데 제가 들기 좀 힘듭니다. 엄청나게 무거워 저거. 생후 일 년 되면 이 동네 개들하고 붙이면 뭐 개싸움을 시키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쟤한테 뭐 덤비는 개가 있으면 바로 다 저승행일 것 같아요.
구독자님들 먹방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똑같은 영상을 자꾸 띄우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먹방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카메라 끄고 맛있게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